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미니멀 라이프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이들 어릴 때 암 수술을 했어요. 5년 생존율 50%. 그 말 속에 갇혀버렸어요. 우울함이 나를 찾아왔죠. 가만히 있으니 엄청 우울했어요. 그래서 집안 정리를 해보았죠. 물건 하나 버릴 때마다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상하다. 물건은 가져야 기분 좋은 거 아닌가? 공간이 정리되니 내 마음도 정리됐어요. 그리고 왜 나만 병에 걸려? 라는 원망과 집착이 사라지더라고요. 물건에 집착이 붙어 있어요. 살고 싶어서 물건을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14년째 건강하게 살고 있어요. 아플수록 버려보세요. 놓으면 살아요. 일단 물건을 놓으면 집착도 물건과 같이 놓아지니까요. 주변을 보니 물건을 못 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죽더라고요. 물건을 못 버린다는 것은 물건만 못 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인생에서 중요하지 않는 걸 놓지 못하는 것이죠. 아프다면 단지 아픈 나에게 집중하면 되는데 주의가 분산되는 거예요. 쓸데없는 것을 붙잡고 있는 것이죠. 명예, 돈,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집착, 물질, 주위의 시선 등등 그 모든 게 물건을 못 버리는 것 하나로 압축이 되더라고요. 지금 아픈 분들 있으시죠? 안 아픈 사람보다 더 많이 버려보세요. 나으실 거예요. 한번 믿어보세요. 제가 관찰하고 통계낸 것들이 점쟁이 말처럼 맞을 때가 많아요. 저보고 담당 의사가 그랬어요. 굉장히 살아나기 힘든 케이스였다고요. 6년째 말해주더라고요. 1년 생존율 20%였다고요. 그 말을 수술 직후에 했으면 저는 아마 죽었을 거예요. 그 말에 좌지우지 됐을 테니까요. 제가 살아나 봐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아플수록 버리세요. 놓으면 살아요. 일단 물건을 놓으면 다른 집착도 물건과 같이 놓아지니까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우리 같이 살아요.